차이예요?
아, 이게 그 이미지 quality의 차이가 아니고요.
네.
프레임을 보셔야 돼요.
아, 프레임 수. 그래서
같은 quality인데, 그러니까 ray tracing을 둘 다 적용을 했어요.
네.
근데 ray tracing을 적용하면 이렇게 좀 퍼포먼스가 떨어질 수 있잖아요.
네.
근데 이건 그렇지 않죠. 근데 아까 얘기했던 예예 DLSS까지 적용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.
DLSS?
근데 이게 지금 이 3D마크에 이 fortroyal이 이거 아직 출시된 건 아니고요.
네.
현재는 ray tracing만 지원하는 벤치마크가 이미 들어가 있어요. 출시가 돼 있는 상태인데 그 상태가 지금 이 상태고요.
아, 네. 네. 네.
근데 이제 요 3D마크에서 DLSS까지 지원하는 벤치마크가 곧 나올 거예요.
음, 벤치마크. 아, 네.
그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성능이 올라간다는 거죠. 그러니까 게임, 요건 이제 벤치마크니까 그렇고 실제적으로 게임이나 어플리케이션에 이게 적용이 되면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. 네, 그걸 데모하는 겁니다.
그러면 Raytracing 하면 원래 이제 연산이 많아지다 보니까 속도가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DLSS라는 것 자체가 그 ray tracing의 기능을 좀 트릭
그렇죠.